수원 지역에 폭설이 내린 이후 한파는 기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극심한 추위에 지역 임시선별검사소는 주말까지 단축 운영에 들어갔는데요. 코로나 대유행에 혹한의 날씨까지 찾아오면서 의료진들은 어느 때보다 힘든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김효승 기자입니다.
한파 속에서도 수원역 임시선별검사소에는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두꺼운 외투를 걸친 채 검사를 기다리는 시민들의 행렬은 끊일 줄을 모릅니다. 폭설로 얼어붙은 거리에 영하 15도를 밑도는 강추위 속 누구보다 힘든 건 현장의 의료진들입니다. 계속되는 행렬에 앉을 틈조차 없고 방호복과 자그마한 손난로에 의지한 채 추위를 온몸으로 맞아야 합니다. 코로나 장기화에 한파까지 찾아오면서 의료진들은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한 상황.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직원들이 지금 추위 때문에 굉장히 고생이 많습니다. 난로가 옆에 있어도 손발이 굉장히 시리고
이에 수원을 비롯한 도내 임시선별검사소는 10일까지 단축 운영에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오전 9시에서 저녁 6시까지 운영하는 대신 이번 주말까진 오전 11시에서 오후 3시까지만 문을 엽니다. 수원시는 선별진료소의 경우엔 야간 운영을 잠시 중단하며 저녁 9시까지 운영하던 것을 이번 주엔 저녁 6시까지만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해가 지고 난 후 맹추위는 걱정입니다.
이 추위에 보건소도 힘들고 특히 6시 되면 굉장히 어둑어둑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보건소가 10시부터 5시까지 정도로 보건소 단축을 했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혹한기에만이라도 시간을 단축시켜줬으면 하는.
금요일엔 이천 영하 20도, 수원 영하 19도에 이르는 올겨울 최강 한파가 찾아올 전망. 코로나 3차 대유행에 혹한의 날씨까지 의료진은 어느 때보다 힘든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효승입니다.